네, 익산 낭산면에 수년째 방치되어 있는 불법 폐기물 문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양도 백사십만 톤이 넘는 데다가 이 기준치의 육백팔십이 배가 넘는 일 급 발암물질 비소가 함유돼 있었고요. 이 일대 침출수까지 나와서 인근 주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는데요. 이 폐기물 침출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익산시 공무원이 국가보조금을 과다하게 책정했다, 이런 의혹이 제기됐네요. 해당 공무원 보조금관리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고 업체 관계자들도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됐는데, 이 단순히 공무원의 실수로 인한 문제인지 아니면 그 이면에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건지 그 배경에 이목이 쏠리네요. 어, 관련한 내용 짚어보죠. 어, 익산시의회 임형택 시의원 어, 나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해당 사안을 취재한 우리 송승민 취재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임형택 시의원, 익산 낭산 폐석산에 불법, 불법 폐기물이 발견된 게 이게 언제였죠?
아, 네, 이게 이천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거든요.
네.
이, 이천십육 년 유월경에 어, 이게 이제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밝혀낸 건 아니고요. 환경부 그, 예, 특별사법경찰 쪽에서 예, 뭔가 이 일반 폐기물이 묻혀야 되는 이 폐석산에 예, 중금속이 아주 많이 함유된 지정 폐기물이 묻힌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어서 예, 그때 이제 뭐 우리 시뿐만 아니라 전국에 한 몇 군데로 나눠져 갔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대대적으로 이게 상당히 좀 큰 문제가 됐었습니다.
네. 그게 이천십육 년. 네.
이천십육 년 유월입니다.
근데 양도 어마어마했어요. 백사십만 톤.
예, 그러니까 어, 이 그 지정 폐기물은 칠만 사천, 사천 톤 정도 되는데 이게 한 사 년에 걸쳐서 한 백오십만 톤 정도 되는 이 일반 폐기물들하고 섞이다 보니까 뭐 대충 그 중금속 폐기물이 예, 비빔밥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한 결과적으로는 한 예, 백오십만 톤 가깝게가 예, 이제 완전히 이 중금속이 함유된 예, 정말 이거 어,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지금 막막한 폐기물이 된 겁니다.
네. 음. 일단 그러니까 일반 폐기물 처리 업자가 그걸로 허가를 받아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처리하면 안 되는 불법 폐기물을 함께 처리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전국에 한 사십사 개 업체가 이 어떤 뭐 이 폐 배터리에서 나오는 어떤 폐기물인데요.
네. 음. 네.
예, 이것을 그죠, 익산에 원래 일반 폐기물만 묻어야 되는 곳에다가 환경부에도 신고를 할 때는 일반 폐기물을 묻었다라고 신고를 하고, 예, 허위로 그러니까 보고를 하고 지정 폐기물을 묻은 건데 뭐 결국은 돈입니다.
음. 네.
예, 일반 폐기물을 묻을
전국의 폐기물이 다 모인 셈이에요, 익산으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형식이 되어서 이게 향후에 북, 지금 이걸 다시 이적 처리하는 데만 사천억 원 정도가 들 거라고 해서 지금 익산에 아주 큰 난제입니다.
네. 음. 네. 사실은 이제 그 불법 폐기물 이전도 문제인데 침출수가 또 계속해서 나와서 인근을 오염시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지금 연 사만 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또 비가 올해 어, 작년 이천이십 년처럼 비가 많이 오면 이 빗물이 쉽게 말하면 이 불법으로 매립된 그 중금속 폐기물들이 있는 곳으로 싹 스며들어서 이게 다시 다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뭐 비가 많이 오면 철철 넘칠 정도로 계속 이게 침출수가 나오다 보니까 처리하고 처리해도 계속 하수분처럼 이게 나오는 형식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 침출수를 처리하는 것도 어, 대단히 큰 과제고, 그런데 뭐 이렇게 돌이켜 보면 이천십육 년 유월에 문제가 되기 전에는 그런 침출수들이 우리 낭산에 하천으로 그냥 다 흘러나갔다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게 중금속 폐기물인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저수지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 침출수를 가둬놓고 그걸 계속 처리하고 있는 형식입니다.
음. 네. 음. 어쨌든 문제가 이제 확인이 되면서 익산시가 불법 폐기물 처리하겠다, 뭐 이전시키겠다 이런 약속도 좀 했었잖아요.
음. 네네네.
지금 처리 계획 그리고 현재 진행 상황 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이 지금 폐기물을 이적 처리를 백오십만 톤 정도 하는데 지금까지 총 처리를 한 게 삼천 톤 정도예요. 영 점 이 퍼센트. 예, 그래서 주민들은 이천십육 년 바로 이제 문제가 되고 나서 어, 이천십팔 년부터 처리가 됐습니다.
네. 아니 언제부터 처리하기 시작했죠? 네. 이천십팔 년부터 처리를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영 점 이 퍼센트?
예, 예, 삼천 톤 정도, 한 이천구백 톤 정도 처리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대로 가면 낭산 주민들이 이제 많이 문제 제기하는 건 이대로 가면 백오십 년 이상 걸린다.
그렇겠죠. 네.
예, 그래서 어, 이, 이런 불법 폐기물을 뭔가 다른 데 이적 처리하는데도 대단히 지금 큰 과제고요.
음.
전국에 이것을 받아줄 만한 폐기물 사업장이 없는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익산시에서는 지금, 어, 국가에서 운-, 이 뭔가 공모하고 있는 광역 매립장 같은 것들을 익산시의 제삼의 장소에 예, 다시 만들어서 이것을 이적 처리하면 어떠냐, 이런 안을 지금 익산시는 내놓고 있고, 주민들은 아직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합의한 상태는 아닙니다.
네. 음. 만들어라. 음. 네. 지금 그러면 가장 큰 문제는 이적하는 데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대체 처리장의 부재입니까? 아니면 이전 비용입니까?
아, 예, 이거 둘 다입니다. 예, 대체 처-, 예, 대체할 만한 처리장이 부족한 문제, 예, 그리고 또 그 비용의 문제.
둘 다 문제다. 네. 음.
그래서 현재 환경부에서 연 백억 정도가 내려 이 뭔가 예산이 같이 만들어지는 형식이, 환경부에서 육십억 정도, 전라북도와 익산시가 삼십억 정도.
네. 네.
근데 이렇게 만드는데 이걸로 처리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한 백오십 년은 걸려야 처리될 것 같은.
알겠습니다. 음. 또 하나 문제가 이제 이적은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장의 문제는 침출수잖아요.
네.
이 침출수 문제는 좀 어떻게 해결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침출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작년 이천십구 년 팔월에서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한 사만 톤 정도 처리했다고 해요. 예, 그런데, 어, 이것 또한 말씀드린 대로 비가 오면 또 계속 침출수가 나오기 때문에 예, 이것, 이것도 이 불법 폐기물이 매립돼 있는 이 상황, 이 상황에서는 매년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이게 뭐 한 십사만 톤 정도로 추정이 되어서 다 처리되고 나면 침출수가 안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추측도 있는 것 같은데 현재까지 상황으로 볼 때는 예, 계속 비가 오고 하기 때문에 예, 뭐 계속 발생할 걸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문제가 또 생기게 되는 건데, 송승민 기자.
네.
이 침출수 처리 관련해서 담당 공무원이 검찰에 송치가 됐어요. 네.
예, 저희 이 사건은 전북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수사를 했습니다. 이제 담당 공무원 쉰여섯 살 김모 과장 등 이 명이 직권남용과 허위공문서 위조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상태고요. 또 이와 함께 보조금관리법 위반 혐의로 폐기물 처리업자 A씨 등 네 명이 똑같이 불구속 기소 의견으로 지금 검찰에 송치된 상태입니다.
네.
이 내용을 좀 들여다보면 김 과장 등 이 명은 폐석산에서 흘러나온 침출수를 위탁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 폐수 단가를 과도하게 높게 측정해서 폐수 처리 회사 계약을 맺은 혐의를 받고 있는데 국가보조금을 낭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또 이들 가운데 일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쯤에 익산시의 준공 허가가 나오기 이전에 폐석산 옆에 폐수 처리장을 신축해 허가를 받지 않은 채 예, 폐수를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아니, 폐수 단가를 과다하게 처리했다라는 건데 도대체 얼마나 높게 책정을 했던 거예요?
아마 이 대답은 네,
네.
음, 예, 뭐 지금 정확한 우리가 그 단가를 확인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의원님께서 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검, 경찰에서도 이제 뭐 피의 사실 공표나 이런 문제 때문에 예, 투명하게 지금 이렇게 확인을 해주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예, 저희 의회에서도 이제 앞으로 좀 자료도 좀 더 확인해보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어, 현재까지 확인된 것으로는 대략 이렇습니다. 음, 어, 아까 그 이천십육 년 유월에 이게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그, 그 전에 하천으로 흘려보내던 그 물이 중금속이 포함된 아주 이 나쁜 침출수라는 것이 확인이 되면서 예, 침출수를 처리하기 시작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불법으로 매립했던 그 업자들이 그 침출수를 일시적으로 직접 자기 부담으로 처리를 했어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침출수가 어, 비가 많이 오면서 많이 양이 발생하니까 환경부에서 삼십억 정도가 행정대집행비가 먼저 내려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단 환경부 돈으로 처리하고 향후에 이걸 업자들에게 구상권 청구를 하겠다. 어, 그런데 그 돈의 이제 일부를 가지고 이 문제가 발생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거기서 나온 침출수 원액을 그대로 이 폐수 처리 업체에 유탁으로 했을 때 아마 보니까 이제 폐수 처리 업체의 거리에 따라서 한 십만 원에서 십팔만 원까지 몇 개 업체가 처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음.
톤당 처리비를 말하는 겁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좀 확인한 바로는 어, 어, 이렇게 이제 폐수 처리 업체로 이걸 처리하다 보니까 돈이 어, 단가가 비싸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낭산, 어, 낭산 폐석산 바로 옆에다가 예, 폐수 처리장을 임시로 만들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폐수 처리장에서 일 차 처리를 하고, 예, 그러면 일 차 처리를 하면 거의 하천으로 방류해도 되는 정도 수준으로 처리가 됩니다.
네.
예, 그러면 그 물을 현재 우리 공공하수 처리장으로 가서 이 차 처리를 해서 하천으로 내보내고 있는데, 어, 이 아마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서 예, 그 일 차 처리한 물이 양이 많아지니까 예, 우리 공공하수 처리장에 다 보내지 못하는 물은 일반 업자에다 맡긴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그런데 아까 그 원수를 처리했을 때 업자와 예, 이 이 차 처리할 때 업자는 동일한 업자인데 원수의 처리 가격과 예, 이 지금 이 차 처리했던 가격이 같거나 오히려 이 차 처리할 때 비용이 더 높았다는 내용까지를 제가 좀 확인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한 번 희석이 된 건데 오히려 처리 비용이 더 높다. 뭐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상식적으로 좀 이해할 수 없는 예, 내용입니다.
네. 음. 가격이 정확히 이제 얼마인지 또 그로 인해서 익산시 또는 그 국가 재정이 얼마나 손실을 입었는지 뭐 이것까지는 지금 확인이 안 된 상태.
네네네. 네네.
네.
지금 뭐 대략 아까 말씀드리기로는 톤당 처리비가 십칠, 팔만 원 정도 되는 선에서 결정이 됐다고 어, 확인하고 있고요.
네.
어, 그렇게 됐을 때 아마 그 아까 예, 원액과 예, 일 차 처리된 후에 이 차 처리할 그 비용이라고 봤을 때는 아마 상당히 큰 차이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검찰의 송치가 되면서 적용받은 혐의가 아, 지금 직권남용과 허위 공문서 작성이에요. 해당 공무원 관련해서. 어, 그 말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권한을 넘어서서 이런 일을 벌였다는 건데, 그러면 왜 이렇게 보조금을 높게 책정했던 건지 그 배경이 뭔지 좀 그게 확인이 됩니까?
예, 아니요. 그냥 향후에 예, 좀 조사를 통해서 예, 결과가 좀 투명하게 아마 이제 공개가 되는 좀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어, 상식적으로 하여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정행위가 있, 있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또 하나는 그 아까 폐석산 옆에다가 폐수 처리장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폐수 처리장이 어, 건축 허가도 제대로 받지 않고 폐수 처리를 시작을 했고, 또 원래 이 폐수 처리장은 허가받은 어, 양만큼 허가받은 시간만 영업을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루에 여덟 시간 뭐 백여 톤을 처리하기로 했다. 그만큼만 해야 되는데 폐기물 처리업 변간을, 변경 허가를 받지 않고 그보다 훨씬, 훨씬 배 이상의 이 폐수를 이십사 시간 내내 가동을 해서 이삼백 톤씩 처리했다고 해요.
음. 네.
그런데 그 이삼백 톤씩 처리해서 이 차 처리로 내보낼 때 그 이삼백 톤씩에 해당하는 돈을 다 지급을 한 겁니다. 환경부 행정대집행비로.
네.
그러니까 이건 이 어떻게 봐도 상식적으로 좀 이해할 수 없는 예, 그런 일이 이루어졌는데, 제가 좀, 어, 이게 더더욱 큰 문제로 보이는 이유는 어, 익산의 정말 가장 큰 환경재앙 중에 두 가지가 함나 장전마을 집단 암발병하고 이 낭산 폐석산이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거를 해결하는 과정에 예, 그 현장에 거의 나가 있던 거의 거의 나가서 뭐 거기서 거의 상시 근무를 했던 그 공무원들이 이런 일을 했다는 거.
음. 네.
그리고 또
그러니까 관련 공무원과 업체 간에 뭔가 일종의 유착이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런 가능성이 농후하지 않나라고 하는 좀 저는 그, 그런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익산시로서는 사실은 이, 이 문제를 빨리 처리해야 될 좀 필요성들이 있었던 거잖아요. 여론의 압박도 좀 있었고. 좀 그런 것에 따라서 이 업체의 편의를 좀 봐준다.
네네네네네.
좀 이런 차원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까?
아, 근데 이건 그렇게 볼 수 없는 게요.
네. 네.
이, 어, 이미 부-, 어마어마한 불법을 했던 업자들이 예, 자기들의 폐수 처리 비용을 아끼려고 폐수 처리장을 만들었고, 예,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일 차 처리된 것을 굳이 또 우리 공공하수 처리장에서 부담을 안으면서까지 이 차 처리도 해주고 막 그랬던 것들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어, 그런 과정에 여기에서 또 어떤 좀 부적절한 행정행위가 있었다는 것은 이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송 기자.
예.
어, 이후에 검찰 조사, 뭐 방금 이야기됐던 이런 의혹들을 좀 밝히는 게 핵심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 관계자가 언론에 밝히기를 이제 해당 공무원들이 업체 간에 금품을 주고받은 정황, 흔히 말해 이제 적용이 되면 금품 수수가 될 텐데 이런 정황에 대해서는 찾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이제 방만한 행정 운영으로 이제 국가보조금 수억 원 낭비된 이 혐의, 이걸로 이제 기소돼서 이제 검찰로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금품이 오갔다거나 또는 뭔가 유착이 있었는지 이 부분을 찾아내는 것도 검찰의 이제 과제가
예.
네.
되겠군요.
그래서 이제, 이제 경찰이 사건 수사를 마쳤기 때문에 이 모든 사건이 이제 다 검찰로 넘어간 상황에서 검찰이 이것을 과연 이제 기소 여부라고 하는데 재판에 넘기냐 마냐에 이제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임형택 의원, 뭐 그러면 폐기물 처리 또는 폐수 처리 사업 이것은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계속 진행이 됩니까? 아니면 뭐 다른 업자를 선정하게 됩니까?
아, 아닙니다. 계속 진행은 예, 될 수밖에 없고요.
네.
지금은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상당히 정상적으로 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한 톤당 십팔만 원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아주 적은 돈에 우리 공공하수처리장에서 처리해주고 있거든요.
음.
그 이 차 처리할 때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좀 명명백백하게 예, 한번 밝혀봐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붙이고 싶은 말씀은 어, 이 검찰에 송치된 공무원 중에 한 명은, 한 명은 과장급 공무원이지만 한 명은 그 신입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던 공무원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마 예, 뭔가 제대로 모르고 예, 환경직 공무원으로서 열심히 해보려고 들어왔던 신입 공무원이 정말 뭣도 모르고 그냥 예, 처리를 이렇게 일 처리를 했던 걸로 보이고 예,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익산시의회나 시민사회단체에서도 좀 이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좀 앞으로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송 기자도 많이 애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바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익산 낭산면 폐기물 처리 과정에서 또다시 문제가 발생을 했네요. 관련 내용 익산시의회 임형택 시의원 그리고 송승민 취재기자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